안녕하세요. 저는 모두가 재밌는 여행을 꿈꾸는 무빙트립의 신연호입니다.
여행사를 창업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있는데요. 휠체어를 타고 있으면 되게 많은 것들의 제약사항을 받거든요. 근데 제가 여행을 처음 갔을 때 되게 많은 자유로움을 느꼈었어요. 그래서 그 자유로움들을 많이 공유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저희가 사고 싶은 물건들을 자유롭게 쇼핑하라고 미션을 줬는데 어떠셨나요?
되게 좋았죠. 되게 좋아가지고 엄청 많이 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제한 시간이 또 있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있다 보니까 좀 장을 가는 것보다는 인터넷으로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되셨네요.
한 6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벌써 한 작년 정도? 날씨 추울 때 갔었으니까요. 이거 뭐 하라는 거죠? <laughs> 이거 뭐 하라는, 이대로 채워주고 그냥 설명을 좀, 작가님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죠 지금?
저희가 아까 구매하신 물건들을 이쪽에 배치를 해드릴게요. 아까와 같이 직접 물건을 담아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이거 실험 카메라예요? 지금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제가 샀던 거 다 그대로 옮겨 놓으셨네. 이거를 이렇게 제 쇼핑 리스트가 공개되는 건가요? <laughs> 제가 생각보다 많이 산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으쌰.
핸디를 직접 사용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써보니까 되게 약간 편안한 느낌? 처음 봤을 때는 뭔가 이게 뭐지 싶었거든요. 근데 막상 써보니까 되게 손도 자유롭고 휠체어 뭔가 달라붙어 있어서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마트 가서 장 볼 때 바구니를 많이 썼었는데 그 바구니를 쓰다 보면 떨어뜨리기도 하고 뭔가 넘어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핸디를 써보니까 그때보다 훨씬 더 자유로운 느낌? 뭔가 이게 왜 이제 나왔나 싶을 정도의 그런 느낌? 휠체어 타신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네. 세상을 여는 쇼핑 핸디! 핸디? 세상을 담는 쇼핑 핸디. 광고주님 보고 계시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세상을 여는 쇼핑 핸디. <laughs>